문제를 낼게. 자, 이를 어, 네모 제곱해서 십육이 됐대. 자, 그러면 이때 네모는 사가 되겠지. 이를 네 제곱하면 십육이니까. 자, 그러면 이를 세모 제곱해서 이십오가 됐대. 아니, 미안. 삼십이가 됐대. 그러면 세모는 뭘까? 세모는 오가 되겠지. 오, 너무 쉽지? 그럼 이번에는 이를 x제곱해서 이십오가 됐대. 그러면 x는 뭘까? 히 뭐야? 선생님 그런 건 없는데요? 어, 진짜? 그런 거 없을까? 어, 일단은 요 x는 이에 뭐 몇 제곱을 해서 십육이고 몇 제곱을 해서 이십오고 몇 제곱을 해서 삼십이야. 어쨌든 십육과 삼십이 사이에 이십오가 있으니까 요 x도 네모와 세모 사이의 수, 즉 얘는 사와 오 사이의 어떤 수일 거야. 걔가 자연수가 아닐 테니까 우리 상식선으로는 이걸 생각하기 힘들었던 거지. 그래서 그러면 오, 그러면 아, 그게 도대체 뭔데요? 그걸 어떻게 표현해요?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약속을 했어. 아, 자, 봐봐. 어떤 수를 x제곱해서 이십오가 됐대. 이를 x제곱해서 이십오가 됐대. 그러면 그 x는 뭐냐면, 어, x는 이를 이십오로 만드는 지수다. 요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자, 이때 x는 이를 이십오로 만드는, 만드는 지수다. 요렇게 해석할 수 있겠어. 자, 그, 그래, 알겠어. 그러면 그 x를 도대체 어떻게 나타낼 건데? 아, 그래서 이를 이십오로 만드는 지수라는 뜻으로 이 x는 로그 이의 이십오 요렇게 표현하기로 했대. 아, 그렇게 약속을 했구나. 아, 선생님, 그렇다면 로그 삼의 십팔은 요거는 삼을 십팔로 만드는 지수라는 뜻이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삼을 십팔로 만드는 요 지수가 로그 삼의 십팔이라는 거야. 음. 자, 그래서, 그래서 요 로그라는 기호를 사용해서, 문자를 사용해서 우리 요렇게, 어, 뭐의 몇 제곱은 뭐다. 요게 뭐 자연수 범위 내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 그런 범위 내에서 표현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어, 이를 이십오로 만드는 지수라는 뜻으로 요렇게 표현하기로 했어. 자, 그럼 이제 일반화하자.
A의 x제곱은 n이래. 그럼 이때 x를 뭐라고 해? x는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 요렇게 표현한다고 했잖아. 자, 근데 이때 a를 밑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그때 x를 그러면 로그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 요렇게 표현하기로 했대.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밑이라는 표현을 써. 어, 그리고 요때 n은 진수라고 이름 붙인다. 음, 그러면 어, 요 표현은, 요런 뜻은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라는 뜻이지. 로그 칠의 팔은 칠을 팔로 만드는 지수, 요렇게. 그리고 이제 로그의 성질을 하다 보면 여기 칠칠이고 팔팔, 칠칠이면 팔팔 요렇게 되는 성질이 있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삼 로그 삼의 이야. 그럼 얘는 이 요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건 이따가 로그 성질할 때 다시 정리를 해볼게. 자, 그렇다면 이 로그가 우리가 이제 지수 법칙을 사용할 때, 지수 법칙을 사용할 때 지수를 우리 실수 범위까지 확장을 하되 밑은 양수 조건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제한 조건이 걸렸잖아. 자, 그러면 요 로그도, 요 로그도 정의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 조건이 필요하지. 요 밑은 어디서 왔어? 여기서 왔어. 아, 그런데 이 x를 실수 범위까지 확장할 거잖아. 요게 실수잖아. 그러면 이 밑은 양수 조건이어야 되는 거지. 아, 그래서 이 밑은 a. 어, 이거 지금 양수지, 밑, 밑이지. 밑이라고 할게. 밑은 양수여야 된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 뭐냐면 그 밑은 일이면 안 돼. 어, 왜냐하면 일의 x제곱은 팔이야. 어, 요런 거 뭐 성립하지 않잖아. 일에 몇 제곱을 해야 도대체 팔이야. 일은 몇 제곱을 하든 일인데. 아, 그래서 밑이 일일 때도 지금 이 로그를 정의할 수 없어. 어, 자, 그리고 요 진수, 요, 요 n에 해당하는 이 진수도 조건이 있는데 이 진수도 항상 양수여야지 얘가 로그가 정의되기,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어. 자, 왜 그러냐면 요 밑은 양수면서 일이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삼의 루트 이 제곱은 항상 양수라는 거지. 어, 어, 양수의 x제곱, 양수의 x제곱, 양수의 실수제곱, 요거 항상 양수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친구들이, 어, 친구들이 또 밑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 하면은 또 헷갈릴 텐데, 요게 진수라는 이름을 가졌잖아. 조금 나는 남자친구 이름 같아, 진수. 그래서 진수는 별로 까다롭지가 않아. 그냥 양수만 되면 돼. 나는 양수 조건이면 돼. 근데 요 밑이라는 애는 아, 보기에도 조금 쬐깐하고 조금 깐깐하게 생겼지? 편견은 아니고. 어, 그래서 요 밑은 나는 양수여야 되고 일이면 안 돼. 요렇게 깐깐한 조건 두 개가 붙었네. 어, 이거는 이렇게 외우는 거는 정말 비추하지만 어, 어쩌겠어. 이게 헷갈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라도. 자, 밑이 정의, 아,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 진수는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 나 밑은 영보다 크면서 일이면 안 돼. 요렇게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다.
A의 x제곱은 n이다. 여기에서 x는 뭐라고 할 수 있지? x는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라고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요 x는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 어, 그래서 요 지수식을 로그식으로, 로그식을 지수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다. 자, 근데 요거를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여기서 일로 갈 때는 얘 지수지, 지수. 지수야 이렇게 부르는 거야. 지수야, 지수야, 넌 누구니? 지수는 a를 n으로 만드는 지수야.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서 일로 갈 때는 진수를 부르는 거야. 진수야 이렇게. 진수야. 그러면 여기, 여기 얘가 진수잖아. 진수는 누구냐면 a의 x제곱, a의 x제곱 요런 식으로 바꾼다. 그래서 만약에 어, 이의 x제곱이 칠이야. 그럼 x는 누구야? 지수야. 지수야. 너는 이를 칠로 만드는 지수구나. 그러면 반대로 어, <laughs> 로그 삼의 n은 어, 오다. 그러면 진수야. 진수는 삼의 오제곱이구나. 요렇게.
자, 그럼 이제 로그의 성질 해보자. 로그의 성질. 첫 번째, 로그 a의 일은, 그리고 로그 a의 a는, 두 번째, 로그 a의 엑스와이는 로그 a의 x 나누기 y는, 세 번째, 로그 a의 b의 n제곱은, 로그 a의 m제곱의 b의 n제곱은, 네 번째, 로그 a의 b를 밑변환하라는 거거든. 얘는 밑변환 공식. 자, 그리고 또 로그 a의 b, 요거를 또 밑변환하는 건데, 다섯 번째, 어, A의 로그 B의 C는 또 A의 로그 A의 B는 요렇게 지금 이제 총 열 가지기는 하지만 요렇게 둘둘씩 짝을 지어서 조금 비슷한 경향이 있어서 다섯 개로 정리를 해봤어. 일단 로그 A의 일은 요거 읽어보라고. 어떻게 읽어? A를 일로 만드는 지수 이렇게 읽으라 그랬잖아. 그러면 A를 일로 만드는 요 지수, 요 지수라는 거야. 그럼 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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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A에다가 몇 제곱을 해야 일이 되는 거야? A에다가 영 제곱을 해야 일이지. 우리 지수 법칙, 지수를 어, 정수 범위로 확대하면서 여기 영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정의하기로 했잖아. A를, 자, 요거 다시 읽어봐. 어, 이거 한 명씩 다 시킬 거야. 얘 읽어봐. 그러면 로그 A의 일이요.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A를 일로 만드는 지수예요. 그래서 A를 일로 만드는 요 지수, 요 지수, 요 지수가 요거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은 A의 영 제곱은 일이니까 아, 얘가 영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 자, 요것도 읽어봐. 이게 뭐야? A를 A로 만드는 지수. 뭐라고? A를 A로 만드는 지수. 그럼 요 지수 자리에 뭐를 들어가면 돼? 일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아, 그래서 로그 A의 A는 일이구나. 자, 요거는 아, 요거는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 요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아, 요렇게 지금 정리가 되는데, 요거서부터는 증명 과정이 처음에 개념 강의 찍었었던 그 영상에 다 있으니까, 어, 로그 성질의 그 증명은 뭐로 한다? 어, 지수 법칙으로 증명한다. 요거를 M, 요거를 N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있어. 자, 그거 이제 증명 과정은 그거 기억이 안 나면 그거 한번 보고 오고. 자, 그래서 얘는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Y다. 사실 증명보다 중요한 거는 요거를 헷갈리지 않고 쓰는 거야. 근데 아, 선생님 저 그거 다 잘 쓰는데요. 있잖아, 있잖아. 얘가 요거다. 요쪽 방향으로 가는 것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지만 얘가 딱 주어졌을 때 아, 걔는 요거다. 요렇게 쓸 수도 있어야 돼. 요 방향으로도 쓸 수 있어야 돼. 마찬가지로 얘도 요거다. 요쪽 방향으로도 쓸 수 있어야 되고, 아, 얘가 주어졌을 때 다시 진수끼리 합할 수도 있어. 이것도 처음에 내가 가르칠 때 되게 헷갈려 해서, 그러니까 이건 아, 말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요거 곱하기 요거는 로그 A의 X 플러스 Y 엉망진창이지. 막 이렇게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내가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거를 헷갈리지 않고 써먹어야 되는 거니까. 자, 써먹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했냐면 밑이 같아, 밑이 같아. 이거는 집안이 같다는 뜻이야. <laughs> 그래서 여기는 엑스와이라는 그 아기 돼지 형제들이 어, 여기 여기 침대 옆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옹기종기 살고 있었어. 걔네들이 분가한 것 같지 않아? 분가? 이렇게 다른 집으로? 어, 근데 요 A 집안에서 나온 X, A 집안에서 나온 Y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갈 때도 어, 같은 집안 출신이네? 다시 모여라 하고 따닥 이렇게 곱하기로 진수가 모이는 거야. 이런 설명 너무너무 싫은데 아, 진짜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어쩌겠어. 자, 그리고 이것도 이 층 침대를 사용하고 있던 아기 돼지들이 어, 분가했다, 분가. 이렇게 다른 집으로 분가했어. 근데 요 나누기로 이 층 침대 사용하고 있던 애들은 빼기로 분가를 한다. 자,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모일 때도 어떻게? 어, 밑이 같네? 같은 집안 출신이네? 모여라. X 나누기 Y. 요런 식으로 모인다는 거야. 어, 증명보다 요거 헷갈리지 않게 쓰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설명을 했어. 자, 그리고 요거는 b의 n제곱, 진수가 b의 n제곱이야. 그랬을 때 요 n이 앞으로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n 곱하기 로그 a의 b다. 자, 그렇다면 아니 밑도 a의 m제곱 요런 형태로 되어 있어. 그러면은 요 밑에 있는 요 지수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데 걔는 분모로 나간다. 그래서 m분의 n 곱하기 로그 a의 b 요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요 밑변환 공식 요거 많이 이용해서 이제 문제 풀 건데 로그 a의 b야. 근데 나는 어, 밑이 c로 바꾸고 싶어. 왜냐하면 보기에서 로그 c의 삼이 뭐고 이런 식으로 밑이 c인 정보들이 지금 주어졌단 말이야. 아, 그러면 나는 요거를 어, 어쨌든 그, 그 정보들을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밑을 바꿀 건데 밑을 똑같이 c로 바꾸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런 식으로 바뀐다. 그리고 얘도 사용할 때 중요한 거는 아, 얘를 밑이 C인 로그로 바꾸려면 로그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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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그리고 그리고 A분의 B, A분의 B 이런 식으로 바뀌더라. 요쪽 방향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요렇게 밑이 같은데 로그 A분의 B네. 그러면 요 b 싹 사라지고 로그 a분의 b 요런 식으로 뭉칠 수도 있다. 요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나는 얘를 밑을 b로 쓰고 싶어. 밑을 b로 쓰고 싶어. 그러면 로그 b분의 로그 b. 그러면 여기는 a, b 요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근데 로그 b의 b는 뭐야? 일인 거지. 그래서 얘가 로그 b의 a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네. 자, 요렇게. 어, 근데 결론을 놓고 봤더니 밑과 진수가 바뀌면 이 로그가 역수가 되더라. 어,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어, 로그 삼의 오분의 로그 이의 오 요런 게 있어. 자, 그러면 나는 요 진수가 같단 말이야, 진수가. 근데 로그 이의 오는 로그 오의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어, 여기 원리에 의해서 로그 삼의 오는 역수하면 어, 진수와 밑이 바뀌어 로그 오의 로그 오의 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아, 그렇다면 요 조건에 의해서 요쪽 방향으로 가는 거와 같지. 로그 오, 로그 오 이렇게 밑이 같으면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으로 가려면 어, 어, 진수가 같으면 어떻게 해요? 로그 이의 삼 이렇게 하면 되더라. 이제 헷갈리면 이렇게 한번 갔다가 이렇게 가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요거는 A의 로그 B의 C야. 그러면 이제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그 저글링 하듯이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거든? C의 로그 B의 A 요렇게 어, 이렇게 바꿀 수 있대. 자, 그리고 얘도 요거랑 얘랑 저글링 하듯이 바꾸면 B의 로그 A의 A, 그래서 로그 A의 A는 일이니까 요렇게 되더라. 어, 그리고 요거를 해석해봐. 얘를. 얘를 뭐라고 읽는다고? A를 B로 만드는 지수. 아, 그렇네. 그래서 A를 B로 만들었네. 요렇게 읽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또 요거, 요거를 증명을 해보면 여기다가 어, 로그 B, 로그 B 요렇게 붙이면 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잖아. 어, 뭐에 의해서? 요거 삼 번 요 성질에 의해서 마찬가지로 얘도 앞으로 나가. 그러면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B의 A 이렇게 되고, 이건 앞으로 나가면 로그 B의 A 곱하기 로그 B의 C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자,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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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니까 아, 어, 요거, 요것도 똑같네. 아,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다. 이렇게 증명을 할 수도 있지. 어, 그리고, 어, 자, 좀 많이 쓰는 거 또 조금 정리를 해볼게. 자, 로그 a의 b가 있어. 이거랑 같은 거는 로그 a제곱 b제곱 요게 같아. 아, 왜 그렇게 써? 이분의 이 나가니까 일 곱하기 로그 a의, a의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요거랑 로그 a의 세제곱의 b의 세제곱 요렇게. 요것도 같겠지? 삼분의 삼 앞으로 나가니까. 자, 그리고 또 로그 루트 a의 루트 b 요것도 같겠지. 왜냐하면 얘는 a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이분의 일 분의 이렇게 되지. 얘는 b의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니까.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로그 a분의 일의 b분의 일. 자, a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이거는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앞으로 나가니까 그냥 로그 a의 b인 거지. 자, 그래서 그거를 뭐 어떻게 쓸 수 있는데? 그거를 언제 쓰냐면 예를 들어서 로그 삼의 칠 뭐 곱하기 로그 구의 로그 구의 뭐 오 뭐 이런 거. 어, 밑을 통일하고 싶어. 이, 아니 잠깐만 미안. 요거 더하기 요렇게 돼. 그러면 이 로그의 성질 이 번을 쓰기 위해서는 밑이 같으면 좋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루트 루트 해서 로그 삼의 루트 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를 제곱 제곱해서 얘를 로그 구의 사십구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야. 플러스 로그 구의 오. 그럼 얘는 한 제곱으로 보여. 로그 구의 사십구 곱하기 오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밑변환 공식에 관련해서 하나만 더 한번 해보자. 있잖아, 로그 삼의 팔 곱하기 로그 오의 구 곱하기 로그 이의 이십오 요런 거는 어떻게 계산하냐. 자, 요 삼이 밑이야. 그거는 진수가 구인 거랑 조금 어울리지. 그리고 어, 여기 밑이 이인 거는 밑이 팔인 거랑 어울리고, 그리고 여기 밑이 오인 거는 진수 이십오인 거랑 어울려. 그래서 서로 서로 짝을 찾아가면 로그 삼의 구 곱하기 로그 오의 이십오 곱하기 로그 이의 팔. 그러면 로그 삼의 구는 구가 삼의 제곱이고 이 제곱이 앞으로 나갈 테니까 이 이렇게 되지. 그리고 요거 이십오도 마찬가지로 오의 제곱이니까 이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곱하기 삼, 그래서 십이가 되더라. 자, 근데 왜 그렇게 될 수 있냐면 요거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밑을 다 아, 뭐 c라고 하자. 그럼 첫 번째는 로그 c의 삼분의 로그 c, 로그 c의 팔 이렇게 할 수 있어. 두 번째는 로그 c의 오분의 로그 c의 구 곱하기 세 번째는 로그 c의 이분의 로그 c의 이십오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리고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서로 짝꿍 찾아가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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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절로 쟤는 절로 쟤는 절로 요렇게 서로 짝꿍 찾아가서 요런 식으로 배정을 해. 이런 식으로 배정을 하면 다시 밑변환 성질에 의해서 요거는 로그 C, 로그 이의 팔 이렇게 되는 거지. 로그 이의 팔, 얘는 로그 삼의 구, 얘는 로그 오의 이십오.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더라. 자, 그래서 얘를 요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두자.